집합 배울 때 내가 벤 다이어그램은 영역이 네 개라 그랬어. 왼쪽 궁뎅이, 오른쪽 궁뎅이, 교집합 바깥쪽. 아니, 다섯 개 있다며. 그럼 교집합에 한 개가 있어야 되니까 일단 이거는 하지 않겠냐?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 야, 너 오, 너 여기 들어가라. 그럼 일, 이, 삼, 사 남았어. 근데 합집합이 세 개니까 왼쪽 궁뎅이랑 오른쪽 궁뎅이에 합쳐서 몇 개 들어가야 돼? 두 개 들어가야 돼? 그럼 바깥에 몇 개가 있어야 돼? 두 개가 있어야 돼? 그럼 바깥부터 뽑자. 야, 네 개 중에 두 개 골라서 바깥에 넣자. 그럼 몇 개 남았어 이제? 두 개 남지 않았냐? 교집합에 넣을 거 하나, 바깥쪽에 넣을 거 두 개, 그럼 두 개 원소가 남았어. 그 두 개 원소는 무조건 어디 들어가야 돼? 왼쪽 아니면 오른쪽 궁뎅이에 들어가야 돼. 그럼 첫 번째 원소 어디다 넣을 거야? 왼쪽 궁뎅이 아니면 오른쪽 궁뎅이에 넣을 거지. 두 번째 원소도 왼쪽 궁뎅이 아니면 오른쪽 궁뎅이에 넣을 거지. 그래서 영역에 넣는다라고 생각해버리면 간단하게 우리가 풀려. 여기 이가 있어야지. 이거 괜찮아? 그래서 몇이야? 삼십에다 사니까 백이십까지가 나오겠지. 음.